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재민의 즐거운 부동산입니다. 오늘도 또 다시 이제 유튜브 앞에서 여러분과 또 찾아뵙습니다. 저희 이제 재민의 유튜브 지금 구독자도 많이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또 질문 많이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아는 거는 성실하게 답변해 드릴 테니까 혹시 물어볼 거 궁금한 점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 상담하셔도 돼요. 어떤 분들도 전화까지 상담해 주셔가지고 정말로 고맙습니다. 이렇게 재민이는 저희가 이제 유튜브는 초보지만은 부동산에 대해서는 정말 자신 있게 저희가 설명드리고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물어보시고요. 오늘의 얘기는 이제 돈이 풀린다, 그래서 부동산을 사수하라 라는 얘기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편안하기 위해서 이제 대본도 가끔 희끗희끗 볼 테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돈이 왜 풀리냐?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초창기부터 언제부터 돈이 풀렸는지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은 저 기억으로 이제 그 2기 신도시가 이제 중점적으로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2기 신도시는 그 다음에 뭐 판교, 위례, 검단, 김포 한강, 파주 운정, 동탄 1, 2, 광교, 양주, 고덕 신도시, 그 다음에 뭐 충청도에 됐네요. 뭐 아산 신도시, 뭐 대전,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보금자리라는 명목으로 또 그 개발한 데가 있죠. 보니까 뭐 남양주 다산신도시, 하남 미사, 성남 여수지구, 뭐 수원 호매실 지구, 그 다음에 또 이제 보시면은 뭐 기업도시, 혁신도시, 국제도시 해가지고 전국 방방곡곡으로 뭐 천문학적으로 토지 보상금이 풀렸고요. 그 다음에 또 뭐 4대강 사업 해가지고 뭐 수십조 풀렸고, 그 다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거의 한 10년, 한 15년 전부터 지금 엄청 돈이 많이 풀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또 올 하반기 때 토지 보상금이 9조가 또 풀린답니다. 참 어마어마하죠. 여기까지는 또 괜찮아요. 근데 또 뭐 내년 후반이나 후년 정도 되면은 이제 3기 신도시 이제 토지 보상이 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잖아요. 3기 신도시 토지 보상금이 약 한 40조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2기 신도시부터 3기 신도시까지 뭐 토지 보상금 내가 지금 이 대본을 쓰면서도 대충 어림잡아 생각해도 참 200조가 넘는 것 같아요. 아주 작게 잡아도. 근데 한 5, 6년 만에 지금 한 200조가 풀렸다고 생각하면 어마어마한 큰 돈이죠. 이 금액은 뭐 특수 지역에 있는 사람들만 지금 많이 혜택을 받잖아요. 저는 뭐 토지 보상금 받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예, 하나도 없고, 아무튼 뭐 토지 보상금을 받는 사람들이 참 부럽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지인도 한 10년 전에 김포 한강 신도시 개발이 되면서 토지 보상금을 약 한 40억 받았답니다. 그래서 40억을 은행에 넣어놓냐 그것도 아니고, 그래서 뭐 조그마한 건물 하나 사고, 상가도 조그마한 거 하나 사고, 그 다음에 김포 한강 신도시 주변에 뭐 개인 주택 지을 자리 사가지고 주택 짓고, 이런 식으로 돈을 다 썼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지금 건물 사는 거는 한 2배 올랐다고 그래요. 그다음 뭐 개인 주택이나 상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건물은 한 2배 정도 올랐다고 하니까 벌써 뭐 그것만 해서도 어마어마하잖아요. 이렇게 돈이 많이 풀려가지고 그 돈이 다시 부동산으로 유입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그래서 지금 5월 하반기 때 9조가 풀리고 뭐 또 2, 3년 뒤에 또 40조, 그럼 약 한 50조가 풀리는데 이 금액이 부동산으로 또 들어옵니다. 참 이게 걱정이에요. 그래서 토지 보상을 해줘도 좀 많이 걱정인데, 아무튼 뭐 말이 조금 다른 데로 흘려갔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 보상금은 뭐 특정 지역 사람들만 혜택을 보지만은 올 하반기 때는 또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전 국민들이 다 혜택을 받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그러면 이제 금리 인하죠. 예. 작년 연말부터 경제가 안 좋아서 자꾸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정부에서는 부동산 가격을 잡는다고 금리 인하 절대 없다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뭐 올해 1, 4분기도 뭐 마이너스로 성장했지만은 그래도 하반기 때는 경제가 좋아질 건데 절대 기준 은행 금리 인하 없다. 그래서 한국은행 총재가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근데 이제 지난달이죠. 지난달 뭐 금융통화위원회에서도 한국은행 총재는 금리 인하 절대 없다고 얘기했는데 어제 한국은행 총재가 금리 인하를 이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냐, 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뭐 부동산 잡으려고 너무 대출 규제가 심했고요. 두 번째 또 미국하고 중국하고 지금 무역 전쟁 싸워갖고 지금 난리잖아요. 수출은 안 돼, 자금은 묶여 있어, 이러니 경제가 살아날 줄 모르잖아요. 그리고 특히 또 하반기 때 미국에서도 또 금리 인하를 또 한번 생각해야 되지 않냐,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오니까 드디어 이제 한국은행 총재도 기준금리를 조금 이제 내려야 되지 않냐, 지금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토지보상금 같은 경우에는 특정 지역 사람들만 혜택을 받지만은 기준금리는 전 국민이 다 혜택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금리가 인하되면은 제일 먼저 이제 부동산에 영향을 받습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부동산은 금액이 큽니다. 그래서 내 자본 가지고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거의. 그래서 타인 자본을 많이 이용하는데 타인 자본을 이용하는 게 바로 은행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금리가 높으면은 이자 부담 때문에 부동산 매수가 많이 없고, 금리가 내려가면은 이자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부동산 매수 심리가 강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반기 때 지금 부동산 금리가 내려가면은 지금 이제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매수 심리가 더 살아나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는 사람들은 강남 같은 데는 벌써 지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재건축 아파트, 새 아파트 위주로 지금 최하 웬만하면 다 1억 이상 올랐고요. 뭐 어느 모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억 5천 이상 올랐다고 해요. 특히 헬리오시티 있잖아요. 헬리오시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송파역 주변 이쪽으로는 지금 뭐 15억까지 그때 얘기가 나왔었는데 지금 16억도 없습니다. 제가 알아봤는데, 그래서 지금 저희 손님이 너무 많이 올랐다고 잠깐 지금 보류를 시켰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초반에 있고요. 이제 매수 심리가 계속적으로 더 올라갈 것 같아요. 특히 이제 기준금리까지 내려가면은 매수 심리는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렇게 지금 발빠르게 움직인 데도 있습니다. 특히 뭐 서울만 그러냐? 그게 아니에요. 위례 신도시에도 지금 많이 가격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위례신도시 래미안 아시죠? 다들. 거기도 지금 뭐 이제 13억 이상 지금 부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지금 많이 움직이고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벌써부터 발 빠른 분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기준금리 인하된다고 지금 얘기 나올 때 좀 움직여 주시면 좋고요. 특히 제가 이제 항상 얘기하지만은 우리나라의 사회 구조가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전부 다 서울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수요가 항상 끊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거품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조금이라도 틈이 있을 때 이제 빨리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투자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움직이면 좋겠어요. 그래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이렇게 돈이 많이 풀리면은 부동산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매수 심리가 좀 살아날 때 한 발자국 더 빨리 움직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 하반기 기준금리 움직이기 전에 한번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부동산 사수하라는 얘기가 바로 이런 겁니다. 토지보상금이 너무 많이 풀리고 금리 인하까지 되니까 또 이제 매수 심리가 올라가니까 그 전에 빨리 움직여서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저 이제 유튜브 보시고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전화 주셔도 돼요. 제가 무조건 친절하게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화 상담하기 힘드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셔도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에 얼마든지 관심 가져주시고 신경 많이 써보세요. 오늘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고맙습니다. 그리고 구독하기 꼭 좀 눌러주세요. 저도 좀 유튜브 빨리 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